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어, 가버나움이라는 바다로 나가서 한 사람을 만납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그냥 바다로 나갔다라고만 표현되어 있는데 이 바다는 가버나움이라는 곳입니다. 그 이름은, 그곳에서 만난 한 사람의 이름은 레위라는 세리였는데요. 성경은 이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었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세관에서 걷고 있었던 이 세금은요, 마가복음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우리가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이 말씀인데요. 다음 피피티입니다. 네, 다음 피피티. 네, 이 가이사에게냐 하나님에게냐 이런 말씀이 있죠. 이곳에서 말하는 이런 그 지역의 지도자에게 바치는 세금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운송 중인 상품들에 부과한 세금을 받는 곳이었습니다. 레위는 여기서 세금을 걷는 것을 책임지고 있는 이 지역 세관 공무원이었던 것이죠. 로마와 협력하여서 원래 거두어야 할 세금보다 더 많이 거둔 돈으로 먹고 살았었던 이 세리들이었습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은 이 세리들에 대해서 부정한 사람 취급을 받아 했었는데요. 그 부정한 사람으로 취급하는 것의 수준이 어느 정도였냐면요, 세리라는 사람들이 누군가를 돕기 위해서 구제금을 준다면 그 구제금을 받는 것조차도 더럽고 죄인된 행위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레위, 이 세리라는 사람과 누군가가 함께 그 공간에 있었다면 그 공간에 있는 함께한 모든 사람들을 다 부정한 사람으로 취급할 정도였던 거죠. 그런 세리인 레위에게 지금 예수님께서 찾아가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을 우리 한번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바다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자, 우리가 이 레위라는 사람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레위라는 이 사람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의 제자 중 한 명인 마태라는 사람과 동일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다양한 의견들이 있지만요, 이 당시 이 일 세기에서는요, 레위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은 대부분 레위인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한번 이에 따라서 생각을 해보면은요, 이 레위, 이 세관에 앉아 있었던 레위라는 사람은 레위인으로서 지켜야 할 예배의 소명을 잃어버린 사람처럼 지금 세관에 앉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 레위인이 지켜야 하는 예배가 잘 드려질 수 있도록 그 예배당 안에 있는 이 성물, 무언가 예배가 잘 드려질 수 있도록 하는 그 안에 있는 기물들을 지키고 보존하고 또 그것을 지키는 역할을 감당했어야 하는 이 레위가, 이 레위인이 지금 세리로서 세관에 앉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에게는요, 이 레위라는 사람은 더 큰 미움의 대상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레위인으로서 지켜야 할 소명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배신자 중에 배신자로서 생각했을 것이기 때문이죠. 자, 예수님은 이전 말씀인 이 장 초반부에서 중풍병자를 치유하고 가르치는 사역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소문이 나 있던 상태였습니다. 최소한 하나님과 깊은 관계가 있었다라고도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소문난 예수님 곁에 있었지만 이 레위인으로서 지켜야 할 경건의 무너짐과 예배의 무너짐 가운데에 있었던 이 레위는 자신이 마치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처럼 지금 세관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마치 이런 겁니다. 네, 화면을 보시면 네, 비슷하게 생겼지만 작년 이맘때쯤에 접니다. 네, 계속 보여주셔도 됩니다. 네, 작년 이맘때쯤에 전데요. 네, 좀 비교를 해보면 살이 좀 쪘고요. 네, 좀 변화된 게 있습니다. 네, 이맘때쯤에 수요 예배에서 제가 말씀을 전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네, 이 사진만 보면은 특이한 게 없는데 다음 화면을 보여주시면, 네, 다음, 다음 화면, 그 말씀 화면입니다. 네, 에베소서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이라고 써져 있는데 사실 이 말씀 번호 표시가 잘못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때 말씀을 전하면서 이 말씀 번호를 잘못 표기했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예배가 다 마친 다음에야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그때 이 말씀을 전하면서 이게 틀렸다라는 것을 깨닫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내가 내려가면 어떤 소리를 들을까? 아, 내가 내려가면은 어떻게 혼날까? 아, 정말 전도사로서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하면 안 되는 큰 실수였는데, 아, 정말 큰일 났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어떤 행동을 했냐면요, 저도 모르게 이렇게 딱 내려가는데 이렇게 담임 목사님이 이렇게 계시거나 아니면 목사님이 계시면 마치 상관이 없는 사람처럼 이렇게 다른 쪽으로 이렇게 좀 거리를 좀 두거나, 네, 그런 식으로 저의 그 죄책감, 아, 내가 하면 안 됐었는데 라는 그런 마음에 마치 관계가 없는 사람처럼 그 자리를 피하고 있었던 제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근데 막상 네, 목사님을 만나고 아무 일도 없었죠. 마치 네, 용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네, 마치 이런 것처럼 이 레위도 지금 마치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처럼 하나님의 아들이자 또 하나님과 깊은 관계가 있다라고 소문이 나 있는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을 때 레위가 지금 세관에 앉아 있다라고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지켜야 할 소명을 지키지 못한 그 죄책감 때문에, 그리고 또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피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에 내가 있어도 되는 걸까? 이 죄인이 내가 예수님 앞에 다가가도 되는 걸까? 생각하지 않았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들이 자세히 봐야 할 것은요, 레위가 예수님을 먼저 찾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레위라는 사람을 먼저 찾아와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가 찾아, 찾는 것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먼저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레위는 예수님과 상관없는 사람처럼 애써 외면하면서 지금 세관에 앉아있지만 예수님은 그런 연약한 레위를 찾으시고 따르라 말씀하시며 제자라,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경건해 보이고 완벽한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할 줄 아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찾아오심이라는 것은요, 내가 원하는 그 자리에서 나를 꺼내어서 내가 원하는 그 상황으로 나를 옮기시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있는 그 상황에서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내가 이겨낼 수 있도록, 내가 함, 내가 견뎌낼 수 있도록 그 자리에서 찾아와 주셔서 함께 견뎌내 주시고 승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마치 이 레위에게 찾아가신 것처럼 말이죠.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 삶 속에 찾아오시면서 그렇게 우리를 구원 가운데로 초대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그 구원에 참여하십니까? 아니면 지켜보십니까? 예수님은 레위를 제자로 삼, 이 부르신 다음에요, 레위의 집에서 식사를 하는 장면으로 넘어갑니다. 바리새인들은 음식을 먹는 것에 대해서 자신들만의 철저한 규칙을 따랐는데요, 그들만의 전통이기도 했습니다. 이는 죄인이자 죄인이나 이방인들과의 접촉을 철저히 차단하는 규칙이었는데요. 그래서 그 식사 자리는 바리새인들이 보기에 아주 이상한 자리였습니다. 우리가 초반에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이 세리라는 사람들과 어떠한 공간에 있다면 그 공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이었고 부정한 사람 취급을 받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세리와 한 집에 있다면 이 예수님도 부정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바리새인들의 반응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읽어봅시다. 오늘 본문의 말씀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아멘. 자, 마가가 예수님께서 식탁에 앉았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이 부분을 우리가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앉다라는 표현은요, 자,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네, 피피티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 이 앉아 있었다라는 이 앉다라는 표현은요, 우리가 지금 이 의자에 앉아 있는 것처럼 그렇게 평범하게 앉아 있는 어떠한 자세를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유대인들이 잔치를 즐기고 있을 때, 이 만찬을 누리고 있을 때 그들만의 전통적인 식사 자세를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특이한 것은요, 이 본문에서 사용되어지고 있는 이 앉아 있다라는 이 표현을 이 본문을 적은 마가라는 사람은 죄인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기대고 있는 모습을 표현하거나 혹은 예수님께서 병들어 있는 자들과 함께 그 아픔을 위로하고 함께하고 있는 장면에서 동일하게 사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전통적인 자세로 식사하고 있는 이 자리는요, 그 당시에 처음으로 마가복음을 읽는 이 사람들에게 소외되고 궁핍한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는 이 예수님의 죄인 공동체를 떠올리게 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제가 질문 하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세리인 레위와 함께 식사를 하고 있는 이 장면에서 누가 진짜 죄인입니까? 레위와 함께하고 있는 이 죄인들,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고 그 모습을 지켜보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 모두가 죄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여러분, 그 예수님과 함께 식사에 참여하고 있는 죄인들은 구원을 향해 나아가는 자들이었습니다. 구원에 참여하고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때 우리가 읽은 본문을 잘 보시면은요, 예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회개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말씀을 보시면 레위라는 사람이 무엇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본문을 적은 이 마가라는 사람은요, 무엇을 했기 때문에 구원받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사랑과 그 용서를 위한 어떠한 조건을 만들지 않으시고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사랑을 주셨다라는 것을, 용서해 주셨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하기 이전에 예수님의 사랑과 그 용서가 먼저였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과 용서에 감격하여서 우리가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곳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리스도의 구원을 떠올리게 하는 그 만찬에는 세상이 말하는 죄인들만 참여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교회에 있지만 세상의 그 시선과 자신의 편의를 위해 바리새인들처럼 지켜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성도는요, 지켜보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구원에 참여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여기 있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죄인된 나에게 찾아주셔서 구원하신 그 은혜에 감격하여 주님의 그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에 소망을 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구원에 참여하며 순종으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은 죽어 마땅한 우리를 더 큰 회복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따른다라는 것은요, 마가가 성경에 적어놓은 이 따른다라는 표현은 이 전진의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보시면은요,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지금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지금 죄인들의 입장에서는요, 지금 예수님이 목적과 목표가 되어 주신다라는 거죠. 우리는 여기서 출애굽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홍해 앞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이 생각하고 자신이 생각하는 편하고 안전한 과거로 돌아가고 싶어 했습니다. 피피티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피피티 한 번만요. 안 넘어가서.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의 길로 나아가는 것처럼 이 하나님께서 이 길을 만들어 주시고 나아가게끔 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이 편하고 안전하게 생각했었던 그 과거로 돌아가고 싶어 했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연약한 백성들을 홍해의 기적 가운데로 전진하게 하셨습니다. 애굽의 노예였던 자들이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그 홍해의 길로 인도하심에 목적과 목표를 두고 전진하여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한 백성이라고 표현을 했죠. 여러분, 구원은요, 구원이란 자신이 있는 곳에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노예로서 살아가는 자신의 삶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뜻이자 그리고 우리에게 목적과 목표가 되어주시는 그 그리스도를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구원은 신분의 회복이고요, 이 죽어야만 했던 죄인의 회복입니다.
정든 자, 이 병든 자에게 의사가 필요했던 것처럼 이제 예수님께서 병들고 죽어가는 죄인들에게 생명의 길로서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회복이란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회복이란 이전으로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그곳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받은 우리의 삶은 더 나아지는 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회복은 이전과 동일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더 나아짐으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 성도로서의 진정한 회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과정을요, 이 성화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좀 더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 우리가 시, 우리의 신앙이 더 성숙해지는 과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님은요, 구원의 시작이자 우리가 나아갈 구원의 완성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으로 찾아오심으로 우리는 그 성화의 과정으로 들어가 그리스도를 목적지로 삼고 또 그리스도의 성품을 따라 더 온전해지고 더 나아지고 또 더 온전한 그 구원의 완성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우리가 부족해 보일 수 있을지라도 우리를 연단하시는 하나님은요, 우리를 더 성숙한 믿음으로 다듬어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이 성숙한 사람의 삶은 예수님의 제자된 삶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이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은 그리스도의 선한 영향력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선한 영향력이란 어떠한 도덕적이고 또 윤리적으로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는 것을 넘어서 조건 없이 주시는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알고 또 그 사랑에 참여하고 또 그 사랑을 전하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레위가 찾아가기 이전에 예수님께서 먼저 이 레위라는 사람을 찾아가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먼저 그의 집에 찾아가서 비스듬히 누워 그들이 그 세리와 함께 있었던 죄인들이 받아야 하는 비난과 그 온갖 시선을 함께 견뎌내 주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겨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를 승리 가운데로 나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마가라는 사람은요, 마가복음을 적을 때 예수님께서 부르신 사람들의 적극적인 반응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그 반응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본문의 말씀을 잘 보시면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 이 레위라는 사람이 어떻게 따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아요. 그 자리에서 말씀을 듣자마자 즉각적으로 따랐다라는 표현만 나옵니다. 마가는 즉각적으로 따르는 이 모습들을 표현하면서 예수님의 재림 앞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얼마나 긴급한 상황인지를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긴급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여러분들을 만약 찾아오신다면은요, 여러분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시겠습니까? 레위처럼 우리가 못 본 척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바리새인들처럼 자만에 빠져서 판단과 비판만 하고 있겠습니까? 아니면 이 레위처럼 그 자리에 일어나 따르시겠습니까? 코로나 이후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요, 반응이 없는 시대를 살아갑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는요, 사람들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했죠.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말씀하시면서 반응을 요구합니다. 우리가 복음 앞에서 해야 하는 반응은요, 아멘입니다. 할렐루야고요. 우리가 순종하는 것이고요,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다르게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가신다면은요, 어떻게 그분들은 반응할까요? 우리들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한 십 년도 더 된 예전 일인데요. 제가 고등학교 한 이 학년 때쯤에 제 친척 동생이 어느 날 단둘이 있을 때 저에게 물었습니다. 형도 목사님 아들이잖아. 에? 형은 하나님이 있다고 믿어? 라고 믿어 저한테 물었어요. 근데 제가 그 자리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요, 단 한 번의 고민도 없이 나는 없다고 생각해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아, 너는 그런 걸 왜 믿냐? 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죠. 그 친구도 목사님의 아들인데 친척 동생이지만 이 함께 공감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 친구가 그렇게 교회를 떠나버렸습니다. 지금도요, 그 친구는 군인이 되었는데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지금은 집을 떠나서 어, 전혀 이 교회와 관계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죠. 지금은 항상 이때의 그 이야기를 생각하면은요, 사실 저에게 있어서 가장 뼈아픈 추억이자 후회로 남아 있습니다. 항상 생각합니다. 아, 내가 그때 주님을 따랐다면, 아, 내가 그때 내가 예수님에 대한 그 사랑을 알았다면 나도 그때 그 말에 다른 답을 하지 않았을까? 그러면 지금은 아마 결과가 달라지지 않았을까? 나는 항상 후회를 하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후회하지 않으면서 살아가자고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들고 나아가야 할 때는요, 내일이 아니라 바로 지금입니다. 바로 오늘입니다. 예수님께서 레위를 찾아감으로 레위가 반응했고요, 그 모습에 주변 사람들이 반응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께 반응하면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흘려보낼 수 있어야 됩니다. 복음이라는 것은요, 개인에게 찾아와서 주변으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에 우리가 반응하고 예수님의 사랑이 담긴 그 성품을 따라 가족들을 사랑해 봅시다. 또 예수님의 그 따르라는 그 표현에, 따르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우리들이 순종으로 반응하면서 겸손이 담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따라 동료들을 사랑하며 나아갑시다. 아주 사소한 것, 이 소외되고 병들고 아픈 자들을 찾아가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삶처럼 우리를 찾아오신 사랑에 반응하면서 우리도 소외되고 병들고 아픈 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찾아가자고요. 여러분, 그곳에 구원이 있고요, 회복이 있습니다. 회복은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지는 것입니다. 주님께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들이 더 나아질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구원의 시작이자 완성이신 예수님을 따라 나아가면서 구원의 온전함에 참여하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그 거룩함 가운데 회복하며 또 살아가는, 그리고 우리를 찾아오신 그리스도의 그 따라, 따르라는 표현에, 그 따르라는 말씀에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수원서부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